마지막 파트입니다. 중국에서의 보험제도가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한번 천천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통상 4대 보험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데 중국은 지금까지는 5대 보험입니다. 중국의 5대 보험을 좀 한국의 4대 보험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요. 첫 번째로 양로보험이라고 있습니다. 양로보험은 우리나라의 국민연금하고 유사한 제도입니다. 근로를 하면서 일정 부분 보험료를 납부를 하면은 나중에 연금 형태로 돌려받는 제도죠. 그래서 양로보험이 그러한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국의 의료보험은 한국의 건강보험과 유사한 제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업보험이라고 있습니다. 실업보험은 우리나라의 고용보험과 유사한 제도다. 우리나라도 이제 실업을 하면 고용보험을 통해서 실업급여 등을 수급을 받죠. 우리나라의 고용보험의 역할을 중국은 실업보험이라는 이름으로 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산재보험의 역할을 중국을 공상보험이라는 이름으로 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국의 이제 한국하고 달리 이제 5대 보험의 이유는 생육보험이 별도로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생육보험이 뭐냐면은 이제 임신, 출산 기간 동안의 경제 보상과 이제 의료 보장을 담보하는 사회보장 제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임신, 출산 기간 동안, 육아휴직 기간 동안 급여가 어디서 나오죠? 고용보험에서 나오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생육보험이 고용보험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2019년에 이제 국무원이 의료보험과 이제 생육보험을 통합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이후로 지역별로 의료보험으로 이제 생육보험이라는 사항이 통합이 돼서 관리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제 근무를 하게 되는 지역이 어딘지에 따라서 5대 보험이 아니라 생육보험이 없이 4대 보험 형식으로 적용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납부 대상을 좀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이제 양로보험이 있습니다. 양로보험은 모든 직장가입자가 가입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납부 주체는 회사와 개인이 근로자를 말합니다. 여기서 양로보험은 회사와 근로자 개인이 함께 납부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의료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입 대상은 임의 가입자이면 이제 가입 대상이 된다. 그래서 납부 주체는 이건 이제 회사가 안 내고 개인이 납부를 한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보험료를 회사와 근로자가 5대5 분할해서 이제 납부를 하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험을 근로자 개인이 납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은 좀 차이점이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실업보험을 보면요, 이제 모든 직장 가입자가 가입 대상이 되는데, 실업보험의 납부 주체는 회사와 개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상보험과 생육보험, 요거는 이제 모든 직장 가입자가 가입을 해야 되고 납부 주체가 회사가 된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산재보험료는 근로자가 납부하지 않고 전액 회사에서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에도 공상보험 플러스로 생육보험까지 납부 주체가 이제 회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공상보험은 이제 회사가 이제 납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회사가 고의적으로 근로자에 해당함에도 불구하고 공상보험에 가입시키지 않았는데 그 상태로 산재가 발생을 하면은 산재 관련 비용에 대해서는 회사가 전액 부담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 가입자의 중국 사회보험 납부 면제 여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파견 근로자의 경우인데요. 파견 근로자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파견 근로자는 양로보험 면제, 의료보험 면제, 실업보험이 면제가 된다. 그래서 면제 기간은 최대 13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지 채용자의 경우에는 이제 양로보험 면제되고 의료보험이 면제되고 면제 기간은 최대 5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영업자는 이제 양로보험 면제, 의료보험 면제되는데 면제 기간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유의사항을 보시면요. 중국에서 양로보험을 가입하고 보험료를 납부한 이제 한국인 근로자가 한국으로 이제 귀국을 하게 됐으면은 이때에는 보험료를 돌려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15년 이상 양로보험을 납부하고 만 60세에 도달을 했으면 양로보험에 따른 이제 급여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양로보험 납부 기간이 15년 미만이면은 외국인 근로자가 본국으로 귀국 시 기업 부담금을 제외한 본인 부담금을 일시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기업 부담금을 제외한다라는 내용은 아까 앞에서 살펴보았다시피 양로보험을 이제 회사하고 근로자가 함께 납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납부한 금액, 즉 기업 부담금이라고 하죠. 기업 부담금을 제외하고 남은 이제 본인 부담금을 일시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에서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있는 주재원의 경우에 중국에서의 양로보험 가입을 면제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한국인 근로자가 국내에서 직장가입자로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있다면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양로보험 면제용 국민연금 가입 증서를 발급받아서 중국 측 사회보험기구에 제출하면 면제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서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있는 주재원은 중국에서 양로보험 가입을 면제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일정한 절차를 거치시면 면제를 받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근로계약부터 다섯 번째, 보험까지 내용들을 쭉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근로계약 파트에서는 가장 중요했던 것은 이제 중국 노동법은 이제 중앙기본법하고 지방의 법규가 병존하고 있다. 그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지역에서 일하는지에 따라서 적용되는 법 규정이 일부 내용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부당해고 파트에서, 불법해고 파트에서 일방 해지 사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해지할 수 있는 사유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는 사용자는 이것이 일방 해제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판단을 해서 일방 해제를 했지만 그것이 인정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부당해고에 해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당해고에 해당하면 이제 원래는 경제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이제 경제배상금으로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 경제보상금의 2배를 지급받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경제보상금의 경우에는 퇴직금과 같은 원리라고, 비슷한 원리라고 볼 수는 있지만 우리나라 퇴직금처럼 이제 퇴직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지급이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근로자가 자진퇴사하거나 또는 중대한 귀책이 있어가지고 해고를 당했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경제보상금에 대한 지급 의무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 이런 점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세 번째 휴가 파트에서는 중국 법정 공휴일은 이제 매년 11월 공식 발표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이제 적용이 되는 것인데, 우리나라하고 다르게 이제 여성절, 청년절, 아동절, 건국절이라고 해서 여성이나 청년, 아동, 군인에게만 별도로 적용되는 일부 공휴일이 있다, 법정 공휴일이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고, 결혼을 했을 때도 이제 지역마다 다르지만 결혼 휴가를 우리나라랑은 다르게 법적으로 보장을 해주고 있다. 이 부분도 좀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노동 법령들에 대해서 찬찬히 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중국의 노동 법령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